이막의 일. 한때는 마른 몸이 건강의 상징이라 생각했지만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진정한 부의 기준임을 깨닫게 됩니다. 특히 하체 근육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상상 이상인데요. 오늘 그 이유를 속 시원하게 풀어드릴게요. 이막의 이. 우리 몸의 약 절반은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 근육은 단순히 움직임만 담당하지 않습니다. 탄수화물을 먹고 혈당이 오를 때 근육이 포도당을 흡수해 저장하는 대사기관 역할도 톡톡히 하죠. 이막의 삼. 특히 하체 근육은 전체 근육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해 혈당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허벅지 근육이 클수록 포도당을 더 많이 저장하고 혈당 급등을 막아주는 건강 창고가 되어줍니다. 이막의 사. 하체 운동을 하면 근육이 포도당을 적극적으로 흡수하고 인슐린 저항성도 개선됩니다. 뿐만 아니라 운동 후에도 지방과 당분을 태워주니 혈당 안정과 체중 관리 모두에 효과적이에요. 이막의 오. 하체 운동은 혈액순환을 촉진해 나이 들수록 중요한 균형 감각과 낙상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특히 당뇨병 합병증인 말초신경병증 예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죠. 이막의 육. 전문가들은 허벅지 둘레, 종아리 둘레, 허리 둘레가 이상적인 건강 비율이라 강조합니다. 하체 근육이 발달하면 복부 비만 위험도 줄고 전반적인 건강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이막의 칠. 스쿼트나 계단 오르기처럼 간단한 동작부터 하루 십 분 부담 없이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든든한 허벅지가 건강과 활력을 지켜줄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잊지 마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